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하고 위생적인 음식을 제공할까 고민하고 계시는 원장님, 조리사님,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그 고민을 해결해줄 해운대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의 남경민 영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일 년 해센의 슬기로운 위생 시리즈에 이어 이십이 년에는 해센의 금쪽같은 위생 시리즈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유익하고 재미있는 교육 영상이 총 여섯 편 업로드 될 예정이오니 꾸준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죠? 작년에 이어 올해 제작되는 해센의 금쪽같은 위생 시리즈 모두 조리원 대상 위생 비대면 교육 자료로도 활용될 예정이오니 그 목적으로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지금 교육을 시청하시는 사진 한 장 찍으셔서 보관해 주세요. 그리고 제공해드린 링크로 접속하시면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문제풀이하는 시간도 있으니 모두 만점 받을 수 있도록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해결해볼 금쪽같은 위생 주제를 알아볼까요? 바로바로 올바른 급식 관련 서류 작성법과 보존식 보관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해야 할 급식 관련 서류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급식 운영일지, 둘째, 검수일지, 셋째, 위생관리 점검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서류 모두 식품위생법에 따라 취식인원 오십 인 이상인 집단급식소에서만 해야 하는 서류이긴 하지만 자체적으로 하고 계시는 소규모 어린이집이 있다면 안전하고 위생적인 급식을 위해서 오늘 교육 내용을 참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집단급식소에서는 기존에 하고 계시던 급식 운영일지, 검수일지, 위생관리 점검표가 모두 있으실 텐데요. 그중 검수일지와 위생관리 점검표는 식품위생법이 개정되면서 이십일 년 시월 십삼 일부터 바뀐 서식이 적용되고 있으니 지금 쓰고 계시는 서식이 올바른 것인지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세 가지의 서류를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작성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고고!
급식 운영일지란 무엇일까요? 급식 이용 인원수와 당일 제공되는 식당명 등을 정확하게 기록해서 어린이집 급간식의 제공 현황을 확인하기 위한 서류입니다. 급식 운영일지 대신 보육일지나 알림장 등의 형태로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세요. 그렇다면 급식 운영일지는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첫째, 식단표와 동일하게 메뉴를 제공하고 실제 제공된 메뉴를 구체적으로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둘째, 식재료의 수급 사정으로 인해 식단이 변경된 경우 게시판에 있는 식단표를 변경하고 급식 운영일지에 변경사항을 기록해 주세요. 동시에 수정된 식단표 및 변경 사유를 부모님에게 공지하는 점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잠깐! 급식 운영일지 작성 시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점이 있었는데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가정에서 가져오는 알레르기 대체식이나 이유식의 경우에도 급식 운영 일지에 기록해야 하나요?
네, 급식 운영일지는 어린이집에서 제공되는 모든 급간식을 기록하는 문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이사항 및 변동사항이 생겨 특정 원아가 다르게 배식받는 경우에도 운영일지에 꼼꼼히 기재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서류는 검수일지인데요. 검수일지란 급식소에서 주문한 식재료들이 업체로부터 받은 식재료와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유통기한과 신선도, 식재료의 품질 상태 등을 파악하도록 이와 관련한 사항을 기록하는 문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집단급식소의 경우 식품위생법이 개정되면서 검수일지 기록 및 보관 의무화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부터 시행되고 있는데요. 해당 기록을 한 날로부터 삼 개월간 꼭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검수일지를 작성하기 전에 간단하게 검수 준비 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식재료 검수 준비를 위해 적외선 온도계 또는 기타 온도계와 위생장갑을 구비해 주세요. 그리고 청결한 복장과 위생장갑 착용 후 운송 차량의 청결 상태 및 온도 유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고 검수일지 사항들을 확인하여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검수일지 작성 대상 품목에는 납품받은 식재료 중 육류, 어류, 냉동식품, 가공식품이 해당됩니다. 검수일지 항목에는 검수일자, 식재료명, 단위, 수량, 유통기한, 납품업체명, 배송온도, 포장상태, 품질상태, 조치사항이 있는데요. 각 항목의 작성 요령을 알아볼까요?
유통기한 또는 제조일. 유통기한이 있는 제품은 유통기한을 작성해 주시고 제조일자만 있는 경우에는 제조일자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납품업체명 또는 제조업체. 식재료 납품업체를 작성해 주시면 되며 가공식품과 같이 제조업체가 있는 경우에는 제조업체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배송 온도. 운반 차량의 적재고 내부 온도를 측정하여 기록하거나 제품 온도를 측정하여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단, 운반 차량 온도 기록지인 타코메타지가 있을 경우에는 검수일지에 부착하여 배송 온도 작성 생략이 가능합니다. 포장 상태, 품질 상태. 납품된 식재료의 신선도 및 이물질 혼입 여부를 확인하시고 적합, 부적합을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부적합한 식재료가 있을 시에는 반품 또는 폐기 처리하고 해당 조치사항을 오른쪽 칸에 기재해 주세요. 급식소 자체 양식이나 납품서에 검수일지의 모든 항목이 포함되어 있다면 해당 서류로 검수일지 갈음이 가능합니다. 단, 납품서로 검수일지 작성을 생략할 시 가공식품에 대해서는 표시사항 등을 복사 사진으로 보관하고 계셔야 합니다.
선생님, 잠깐 질문이 있습니다. 식재료를 직접 구매 시 검수일지를 작성하지 않아도 되나요?
네, 업체로부터 납품받은 식재료에 대해서만 검수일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서류는 위생관리 점검표입니다. 위생관리 점검표란 조리실의 환경, 설비 등의 위생상태를 매일 점검하고 확인하여 기록한 문서입니다. 검수일지와 마찬가지로 위생관리 점검표도 해당 기록을 한 날로부터 삼 개월 동안 보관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위생관리 점검표는 크게 다섯 가지 항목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급식 안전관리를 위해서 매일 점검하고 기록해 주셔야 합니다. 이 또한 해당 항목에 관한 사항을 모두 포함하여 자체적으로 작성하고 계시는 서류가 있을 시에는 갈음 가능한 점 참고해 주세요. 작성 방법은 점검 사항을 확인하고 그에 해당하는 칸에 적합, 미흡, 부적합, 해당 없음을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항목이 있지만 주의가 필요한 항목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식재료 검수일지 작성 보관 여부 항목에서 납품받는 식재료가 아닌 직접 구매한 식재료만 있다면 해당 없음으로 표기하시면 됩니다. 배식대에서 배식하고 남은 음식물 다시 사용 조리 또는 보관 여부 항목에서는 당일 제공된 급식을 당일 폐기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시적으로 당일에 잠깐 보관할 시에는 폐기용과 제조일을 당일로 명시하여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서식이 바뀌면서 처음에는 작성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지만 저희 교육 영상을 함께 반복적으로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급식 관련 서류 작성에 대한 고민은 모두 해결되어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올바른 보존식 보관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볼 시간인데요. 보존식 또한 영유아 보육법이 개정되면서 이십일 년 시월 일일부터 이십일 인 이상 소규모 어린이집에서도 꼭 해야 하는 사항으로 바뀌었는데요. 현원 이십일 인 이상인 어린이집에서는 잊지 않고 보존식을 매일매일 하고 계신지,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하고 계신 게 맞는지 저희 교육 영상과 함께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올바른 보존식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보존식이란 무엇일까요? 식중독 발생 시 신속한 원인 규명을 위하여 당일 제공한 급 간식의 일 인 분량을 영하 십팔 도 이하 백사십사 시간 이상 보관하는 것을 뜻합니다. 보존식 보관 방법에 대해서는 이해하기 쉬운 영상으로 만나보실까요?
그러고 격리셀 나오면 될 것 같아.
모두들 잘 보셨나요? 오늘 해센의 금쪽같은 위생 주제로 올바른 급식 관련 서류 작성법과 올바른 보존식 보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해운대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의 금쪽 같은 위생 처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금쪽 같은 위생 일 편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총 다섯 편의 금쪽 같은 위생 시리즈가 기다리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언제나 건강하고 위생적인 어린이 급식을 위해 고민하고 계시는 원장님, 조리사님, 그리고 선생님들 곁에는 저희 해운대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늘 함께 있습니다. 금쪽 처방이 필요하신 위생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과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